장마가 시작됐습니다. 장마가 시작됐습니다. 아주 무더운 그리고 끄급한 여름철에 가장 안 좋은 시기가 바로 이때죠. 다행히도요, 태풍은 올여름 첫 태풍은 우리나라에 큰 상처를 주지 않고 지나간 것 같습니다. 근데요, 또 이어서 2호 태풍이 또 몰려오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집안에 다시 한번 새는 곳이 있나, 허물어질 곳이 있나 한번 점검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자, 이슈 브리핑 오늘 순서 시작합니다. 여름철에는요, 우리나라 분들이 해외여행도 많이 가고, 어디 제주도라든지 이런 곳을 많이 갑니다. 그럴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교통편이 항공기죠. 그런데 대한민국의 양대 국적기를 운영하는 한진그룹과 금호 아시아나 두 재벌가가 슈퍼갑질, 또 적잖은 비리 혐의, 그리고 기내식 대란이라는 아주 초유의 사태를 일으키면서 아주 국민들 더워 죽겠는데 말입니다. 국민들의 그 열을 더 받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난 6월 28일이죠. 이제 며칠 안 됐는데 횡령, 배임, 사기, 약사법 위반 등의 혐의로 부인이었던 이명희 씨, 장녀 조현아, 차녀 조현민에 이어서 검찰에 소환돼서 15시간 동안 강도 높은 조사를 받은 조양호 한진그룹 회장. 지난 2일에는요, 7월 2일 조 회장이 수백억 원에 달하는 회사 돈을 빼돌리고 회사에 막대한 손해를 입힌 혐의 등을 적용해서 검찰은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차녀 조현민의 이른바 물컵갑질이죠. 그 논란으로 막 터져나오기 시작한 한진그룹 총수 일가 부도덕한 그 행위들이 조양호 회장으로 인해서 그 정점을 찍는 것 같습니다. 수사기관은요, 한진그룹 총수 일가에 대해서 지금까지 3번이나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그런데 법원에 의해서 무산됐었죠. 그러나 이번에 조양호 회장의 혐의는 앞에 부인과 두 딸의 혐의보다는 조금 더 심각한 그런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과연 이번에도 구속영장이 기각될지 그것은 좀 지켜봐야겠습니다. 하여간에 조 회장에 대한 구속 가능성은요, 앞선 그 부인과 두 자녀보다, 딸보다 높아 보입니다. 여론의 악화는 그렇다 치고요. 횡령, 배임 등의 혐의는 이 갑질하고는 또 다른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또 대한항공 조종사 노조 등이 조 회장과 아들인 조원태 대한항공 사장을 검찰에 또 고발을 했습니다. 배임 혐의죠. 이래서 또 혐의가 더해지는 모습인데 과연 이번에 구속을 피할 수 있을지 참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 대한항공 그 노조, 조종사 노조 등은요, 서울중앙지검의 조 회장과 조 사장을 배임 등의 혐의로 고발을 했습니다. 이 한진칼이 지난 2013년 분할될 때 대한항공이 소유해도 될 대한항공 상표권을 가져와서 매년 300억 원이 넘는 사용료를 챙겼고, 이에 따라서 대한항공에 1,000억 원이 넘는 손해를 끼쳤다는 그런 고발 내용이었습니다. 만약에 이것이 사실이라면 조양호 회장뿐만 아니라 조원태 아들 사장까지도 법의 심판을 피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여하튼 조만간 이 구속영장 심사를 받게 될 조 회장은요, 계열사 일감 몰아주기, 면세품 중개업체를 통해서 이른바 통행세 수수료, 수수를 했다는 얘기죠. 통행세를. 그리고 속칭 사무장으로 일컬어지는 사무장 약국 운영을 통해서 부당이득을 얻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근데 현재 조 회장은 이거에 대해서 전면 부인하고 있죠. 그래서 검찰은 공소시효 문제로 600억 원 규모의 그 상속세 문제에 대해서는, 상속세 탈루 혐의에 대해서는 일단 이번 영장에 범죄 사실에 적시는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조 회장에 앞서서 지난 4월 물컵 갑질 등으로 한진그룹 총수 일가를 향한 전방위 수사에 불씨를 제공한 조현민 씨는요, 폭행 피해자들하고 합의를 하면서 일단 구속 피했습니다. 조 회장의 부인인 이명희 씨도 폭언, 폭행, 필리핀 가사도우미 불법 고용 그 혐의로 두 번이나 그 구속영장이 청구됐었는데 역시 피해자들과 적지 않은 돈으로 합의하면서 법원의 구속 피했습니다.
역시 이제 돈이 있어야 됩니다. 돈이 없으니까 돈 없는 사람은 빵 하나를 훔쳐도 구속이 되고, 돈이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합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변호사 또 돈 많은 변호사 쓰고 해서 잘 피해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번 조 회장의 범죄 혐의는요, 피해자들과 합의가 불가능합니다. 경제범죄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구속 가능성이 좀 높아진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참고로 19년 전에도 조 회장은 600억 원대 세금 포탈, 1천억 원대 횡령 혐의로 구속됐던 전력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만약에 제가 판사라면 이전에 법의 처벌을 받았던 그런 범죄 행위로 또 한 번 이번에 그 법의 심판을 받는 것이기 때문에 아마도 구속을 해야 되지 않을까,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제가 판사라면 이제 한번 두고 봐야겠죠. 이 대한항공 일가가 슈퍼갑질과 불법 혐의로 위기에 빠진 상황에서요, 이번에는 경쟁관계인 금호 아시아나 항공의 이른바 기내식 대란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여기에 협력업체 화인 CS 사장의 자살도 또 사태도 나타나면서 이게 혹시 그 갑질로 의한 것이 아니냐라는 그런 의혹이 불거지면서 아시아나도 또 다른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러니까 양대 항공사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양대 항공사 다 이렇게 지금 황당한 일을 지금 벌였다는 얘기입니다. 아시아나는 지난 1일부터요, 기내에서 제공하는 기내식 제대로 공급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지금 날짜가 지나고 있는데 4일째인데요, 오늘. 회사 측의 장담과는 달리 아예 기내식을 챙기지도 않고 이륙하는 비행기가 있는가 하면, 뭐 또 그 음식들이 좀 오래되고 뭐 이런 뭐 그런 게 있어 좀 식중독을 유발시킬 수 있다라는 그런 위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이용객들의 불편은 둘째치고요. 자칫 잘못하면은 비행기 안에서 식중독이 걸릴 수도 있다라는 그런 상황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그건 또 하나의 항공 사고가 되겠죠. 그 이기준 객실승무원 노조위원장은요, 한 라디오 프로그램과의 인터뷰를 통해서 대다수 승무원들이 심한 자괴감에 빠져 있다. 이 기내식 대란 사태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승무원들이 최전선에서 온몸으로 승객들의 욕을 받고 있다. 총알받이를 하는 상황이다. 이성적으로 진짜 납득이 안 되는 상황이다. 라고 아주 그냥 엄청 그 고충을 토로했습니다. 그 라디오 방송을 조금 분석을 해보니까요. 이 위원장의 그 말에 따르면 기내식을 확보하지 못해 no meal 상태로 출발하는 여객기 탑승객들에게 제공되는 보상 쿠폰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 보상 쿠폰에 대해서도 문제가 좀 적지 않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죠. 기내식을 받지 못한 승객들에게 아시아나가 기내 면세점에서 사용 가능한 30에서 한 50달러 상당의 그 쿠폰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현재. 근데 이 위원장은 이 바우처를 제공한 이후 2차적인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다. 탑승객들이 당일 항공편에서 바우처를 사용하려고 기내 면세품을 주문하는데 그 주문량이 폭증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또 안전사고, 안전활동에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있다라고 우려했습니다. 그러면 손님들한테 죄송하다고 사과드리고 손님들은 거기에 대해서 화를 내고 결국 이 일은 아시아나 경영진에서 만들어진 일인데 욕은 승무원들이 다 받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문제가 심하죠? 그래서 아시아나 기내식 대란의 시작은요, 사실은 뭐 언론에 많이 나와 있는 거 보셨겠습니다만 쉽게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원래 아시아나는 지난 15년 동안 기내식을 공급했던 루프트한자 스카이세프 그룹과의 계약 관계를 청산을 하고 게이트 고메 코리아라는 회사로부터 이달부터 기내식을 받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15년 동안 기내식을 공급했던 이 스카이세프 그룹과 왜 그럼 계약을 취소했나? 현금이 좀 아마 모자랐나 보죠? 금호그룹이 좀 투자를 해라. 1,500억을. 그랬더니 우리 그 돈 못한다. 돈이 없다. 그래서 바꾼 거랍니다. 간단하게 얘기해서요. 그런데 바꿨는데 지난 3월 이 기내식을 생산하는 공장에 불이 난 겁니다. 그러니까 게이트 고메 코리아라는 회사의 그 음식을 이렇게 만드는 공장이 있겠죠. 그래서 이게 3개월 늦어졌습니다. 공급이. 그래서 급히 샤프도앤코라는 또 다른 기내식 회사와 3개월간의 또 단기 계약을 맺었다고 합니다.
이런 거에 대해서 아시아나 항공 그 직원들은요, 사측이 기내식 공급 업체 변경에 대해서 뜬금없고 느닷없는 일이다라고 의아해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지금 현재. 그러니까 기내식 공급이 어려워지자 납품을 맡고 있던, 뭐 화재가 났으니까 기내식 공급이 좀 어렵겠죠. 샤프도앤코의 재하청업체 화인CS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 회사 대표가 공급을 제대로 못하니까 스스로 목숨을 끊는 지금 사태가 벌어진 겁니다. 지난 2일 경찰은 인천 그 뭐 아파트에서 이 화인 CS 대표가 목을 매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 유족들은 그 경찰 조사에서요, 전날 기내식 납품 문제로 많이 힘들어했다, 그렇게 진술을 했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기내식을 배열하는 작업을 주로 이제 맡았는데 이 업체 직원들은 아시아나 항공의 기내식을 공급하기 위해서 어떤 때는 28시간 가까이 일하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건 뭐 잠도 안 자고 일했다는 얘기죠. 밥도 제대로 못 먹고. 그러니까 이 화인 CS의 대표는 항공기에 기내식을 제대로 싣지 못해서 일부 항공편이 지연돼서 사회 문제가 되니까 그 압박감을 견디지 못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는 그런 아주 안타까운 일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금 압박에 시달리던 아시아나 항공이 기내식 공급업체를 무리하게 교체하는 과정에서 발생했다는 것이 이게 팩트입니다. 물론 대한항공은 사과문을 통해서 그런 일 없다라는 식으로 얘기는 하고 있습니다만, 여하간 이 아시아나항공은 지난달 30일 그 업체를 바꾸면서요, 이 좀 전에 말씀드렸던 화인 CS 결국에는 그 하청업체를 이제 단기로 바꿔서 불이 났기 때문에 다른 업체로 단기적으로 계약을 했는데 그 계약한 또 회사에서 화인 CS라는 곳에 또 재하청을 주면서 화인 CS가 그만한 그 식사분을 공급할 능력이 안 되는데 그걸 어떻게 됐든 간에 뭐라 그럴까요? 좀 강압적으로라고 할까요? 네, 그렇게 요구했다라는 것이죠. 물론 여기에는 화인 CS와 아시아나항공이 직접 계약한 건 아닙니다. 아시아나항공이 화인CS의 앞선 원청 회사랑 계약을 하고 그 원청 회사가 다시 화인CS랑 계약을 하는 그런 구조였기 때문에 아시아나항공에서는 뭐 그들 말대로 모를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계약 조건이 엄청나게 문제가 됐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뭐 물론 뭐 서비스 그 시간이 좀 늦어졌다거나 뭐 그런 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거기에 따른 이제 페널티를 그렇게 주는 그런 계약이었겠죠. 그런데 뭐 몇 시간 늦으면은 뭐 절반까지 금액을 주지 않는다. 뭐 이런 내용들이 포함이 된 것 같습니다. 상당히 좀 이것도 슈퍼 갑질의 하나의 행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시아나항공에서 홈페이지 들어가면 또 홈페이지 바로 앞에 뜨는 것도 아니었더구만요. 어제 보니까 뭐 찾아서 들어가야지 사과문이 있습니다. 기내식 서비스에 차질이 생긴 점에 대해서 사과하고 이른 시일 내에 정상화하겠다는 그런 약속을 그 주 내용입니다. 하지만 그 화인CS 기내식을 만드는 어떻게 보면 협력업체죠. 협력사 대표의 자살에 대해서는 이런 방법 언급하지도 않았습니다. 다시 말해서 아시아나는 자살 한 것에 대해서는 알고 있지만 이번 기내식 대란하고 자살, 그 대표의 자살하고는 무관하다는 그런 입장을 보인 겁니다. 조금 좀 뭐랄까 좋게 얘기한다면 너무 감성이 없고 나쁘게 얘기한다면 애써 외면하는 그런 비도덕적인 그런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화인CS에서 근무하는 한 직원은요, 그 화청을 준 샤프도 앵코에 대해서 그 건물이 35,000씩이라는 그 기내식을 소화할 수 있는 그런 곳이 아니라고 생각한다고 얘기했습니다. 충분한 인력 준비해서 근무를 하려고 해서 이제 들어갔더니 생각보다 그 샤프도 앵코가 너무 열악한 그런 환경이었다고 지적을 했죠. 그러니까 결국은 35,000씩을 만들었던 원래 15년 동안 그 계약을 하고 공급했던 회사와 계약을 단절하면서 샤프도 앵코를 선정했는데 문제는 그 샤프도 앵코에서 35,000씩의 음식을 만들 만한 그런 환경은 아니었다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이게 만약에 사실이라면요, 아시아나는 정말 황당한 거죠.
안타깝게 돌아가신 이 화인CS 대표는요, 돌아가시기 전에도 내가 어떻게 돼도 일은 계속 할 수 있게끔 하라, 이렇게 아드님한테 얘기를 하고 또 직원들을 다독여가면서 계속 노력을 많이 하셨다고 합니다. 말 그대로 중소기업이죠. 중소기업의 대표분이 그런 안타까운 상황을 맞은 것은 오죽이나 심했으면 그 직원의 얘기대로라면 사장님하고 자기하고 많이 그런 것이 아니라 직원들이 오전에 와서 심야 두세 시까지 일하는 건 기본이었다고 합니다. 이런 아시아나의 입장에 대해서 분통을 터뜨리는 국민들을 더욱 경악하게 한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던 그 기내식 납품업체와의 불공정 계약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보통 항공사가 기내식 업체와 계약할 때 기내식 업체의 잘못으로 기내식이 늦게 공급되면 페널티를 줍니다. 하지만 아시아나와 샤프트앤코는 국제선에서 기내식 공급이 15분 지연되면 취급 수수료를 안 줘도 되고 30분 이상 늦으면 전체 가격의 절반을 주지 않아도 되는 황당한 계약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담감이 결국 한 대표의 목숨을 잃게까지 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청와대 국민청 게시판에도요, 이번 사태에 대해 공정거래위원회 등 사정기관의 조사를 촉구하는 그런 청원문들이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또 박삼구 금호아시아나 그룹 회장의 행태 이런 거에 대해서도 조사라는 그 청원도 올라오고 있는데, 이게 대한항공의 총수 일가와처럼 그런 문제들이 또 발생하는 건 아닌지 그렇게 또 우려가 됩니다. 아시아나 노조원들도요, 대한항공 노조원들처럼 거리로 나와서 사측의 불법과 부당한 행위를 고발하겠다고 현재 예고한 상황입니다. 과연 이 기내식 대란이 또 다른 문제로 확산될 수 있는 건지 우려가 안 될 수 없습니다. 제대로 대처하지 못해서 총수의 구속까지 예고되는 대한항공의 모습을 <clears throat> 아시아나 그룹은 반면교사로 삼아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오늘 감기가 아직 낫지를 않아 갖고 좀 목소리가 좀 그렇습니다. 진행에 조금 귀에 거슬리는 기분이 드셨다면 대단히 죄송합니다. 이제 여름 감기는 잘 안 걸리는데 이번에 좀 몸을 잘못 관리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건강 잘 챙기시고요. 서두에 말한 것처럼 또 다른 태풍 올라오고 있으니까요. 장마와 더불어 좀 집안의 모든 것 다시 한번 살펴보시는 그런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슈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